네, 안녕하세요. Hans 수학입니다. 네, 대망의 삼십 번 문제입니다. 이천십팔 학년도 구월 전국 연합학력평가 주요 문항 십구 번, 이십 번, 이십일 번, 이십구 번, 삼십 번 문제 풀이를 하는 가운데 마지막 문제 삼십 번 문제입니다. 우선은 어, 지문이 좀 길어요. 지문이 좀 기니까 그림을 보면서 지문에 대한 것을 체크를 하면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십 번입니다. 자, 어떠한 문제 조건이 있냐면은 얘가 영 콤마 사라는 조건이 있고요. 그 다음에 B라는 점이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라는 조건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C라는 점이 여기 있는데 얘가 사 콤마 마이너스 삼이라는 조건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. 선분 에이씨 위를 움직이는 점 P를 지나고 직선 에이비에 평행한 직선 이 선분 비씨와 만나는 점을 Q라고 한다. 자, 그럼 여기 색깔 칠해서 똑같은 평행하는 녀석끼리 같은 색을 칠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녀석과 어떤 녀석? 요 녀석. 요 녀석은 평행이다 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 또 지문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은 어, 점 P를 지나고 직선 비씨의, 아, B선이 아니네요. <laughs> 점, 아, 학교에서 이러면 애들 진짜 웃는데. 자, 점 P를 지나고 직선 비씨에 평행한 직선이 요 녀석이 선분 에이비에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한다. 자, 그러면 요 녀석은 이제 파란색으로 칠할게요. 요 녀석과 요 녀석이 이제 평행이다. 평행이다. 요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자, 보입니까? 자, 이제, 어, 음, 이제 R이라고 했고, 점 Q를 지나고, 어, 엄청 많네. Q를 지나고 직선 에이씨에 평행한, 어, 너도 그릴게. 요렇게, 그 다음에 요 녀석과 평행이다. 아, 평행사면이 엄청나게 나옵니다. 그래서 직선 에이씨에 평행한 직선 S라고 하자. 그래서 사다리꼴이 나왔어요. 여기 이게 빗금 진짜 회색, 사, 회색, 요 색깔. 요 사다리꼴의 넓이의 최대값을 P분의 Q라고 할 때 P 더하기 Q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이제 풀어볼게요. 자, 이거는 어떻게 푸느냐. 자, 우선은요, 요 녀석의 길이가 삼이고 요 녀석의 길이가 사입니다. 삼, 사 직각이니까 요 길이 얼마다? 오다. 이거는 이제 피타고라스의 수잖아요. 기억해야 됩니다. 그래서 얘가 길이가 얼마다? 오다. 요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오다. 오. 요렇게 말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, 아, 이거 빨간, 아, 그냥 할게요. 그 다음에 요 녀석의 길이를 얼마인지 모르니까 얘를 A라고 하도록 할게요. A. 자, 그러면은 자, 첫 번째, 요 선분과 요 선분의 길이가 눈으로 딱 봐도 A가 더 작잖아요. 맞죠? 어떤 상황이 돼도 A가 얼마보다 오보다는 길어지는 상황이 있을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A가 얼마보다 오보다 작다라는 사실을 첫 번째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사실을 알 수가 있느냐? 요 선분, 요 선분, 요 선분을 여기다가 선생님 다시 그려볼게요. 여기다가 쭉 그릴게요. 어떻게? 요렇게. 그래서 요 점이 무엇이다? 요 점이 B고요. 요 점이 S고요. 요 점이 R이고요. 요 점이 A라고 합시다. 자, 그러면 어떤 재미난 일이 생기느냐? 요 사각형 보여요? 요 사각형? 요 사각형이 지금 보면은 평행사변형이죠. 평행사변형의 정의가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잖아요. 요 빨간색 빨간색 평행하고 요 파란색 파란색 평행하니까 이건 평행사변이니까 평행사변형의 첫 번째 성질, 대변의 길이 같다. 두 쌍의 대변의 길이 같다. 그래서 얘가 A니까 얘도 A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녀석 A라고 할 수 있죠. 맞죠? 그 다음에 요 보라색과 요 보라색도 평행이고 요 빨간색과 빨간색 평행이니까 이번에 요 사각형, 선생님 마우스 커서 보이죠? 요 사각형 또 무엇이다? 바로 평행사변형이다. 그렇게 얘가 A니까 얘도 에스에이도, 선분 에스에이도 A다라고 말할 수 있죠. 그래서 얘도 얼마다? 얘도 길이가 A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여기 가운데 나와 있는 요 녀석 에스알, 에스알이라는 녀석이 얀데, 얘인데 얘가 이 보라돌이가 어, 영보다는 클 거잖아요. 분명하게. 맞죠? 그러면은 참고로 요 전체 길이가 얼마일 적에 어, 어? 요 길이가 얼마일 적에 오라고 했을 적에 눈으로 봐요. A 더하기 A가 얼마? 이에이죠. 얘가 분명히 오보다는 무엇이다? 크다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A는 얼마보다 크다? 이분의 오보다는 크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녀석 만족하고 요 녀석 만족하는 거 교집합하면은 A는 얼마보다, 따라서 A는 얼마보다, 밑에, 밑에다 적을게요. A는 이분의 오보다는 크고 얼마보다는 작다? 오보다는 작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이해가 됩니까? 자, 이거 지우고요. 이제 갑니다. 자, 자, 이제 풀이하는 산수하는 과정은 좀 과감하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점의 좌표와 요 점의 좌표를 아니까, 예? 기울기도 알 수 있잖아요. 삼분의 사. 그리고요, 한 점 영 콤마 사를 지나니까 요 녀석, 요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는가? 기울기가 얼마다? 삼분의 사. y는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사이다. 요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. 맞죠? 그 다음에 요 직선이, 요 직선이 요 점과의 거리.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로 수선의 발을 내렸을 적에 요 직선의 길이를 우리는 구할 수가 있죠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용해서, 거리를 이용한 그 공식 기억나죠? 요 길이를 말할 수 있잖아요. 맞죠? 그러면 어떻게 나오느냐? 사 마이너스 삼과 요 식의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쓰면은 이 녀석은 얼마가 나오냐? 오분의 삼십칠이 나옵니다. 이거 스톱하고 여러분이 해보셔야 됩니다. 어? 선생님 왜 이렇게 빨리 해요? 어, 답지, 답지 좀 보고 있어. 얘가 그래서 그냥 다 계산해봤고 얘가 오분의 삼십칠입니다. 이해가 됩니까? 구할 수 있잖아. 자, 그러면 왼쪽에 나와 있는 삼각형을 오른쪽에다 다시 한 번 더 그려볼게요. 요렇게 생겼고요. 요 녀석과 평행한 녀석 하나 더 그리고요. 예, 이 녀석부터 하자. 요렇게 좀 작게 할게요. 요렇게 평행한 녀석이 요렇게 생겼다. 근데 요 녀석이랑 요 녀석 평행하는데 이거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습니다. 뭐가? 요 삼각형이랑 요 큰 삼각형은요 닮음이에요. 몇 대 몇? A 대 오입니다. 오. 이해됩니까? 근데 여기서 이제 수선의 발을 내렸던 요 녀석, 요 녀석, 여기서 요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던 요 녀석의 길이가 나와 있잖아요. 얼마? 오분의 삼십칠. 그렇기 때문에 얼마? A분의 오는, A 대 오는, A분의 오가 아니라 A 대 오는 몇 분의 몇? 요 길이 얼마인지 모르잖아요. 요 길이. 여기 이제 수선의 발을 내렸을 적에 요 길이, 어, 여기를, 요, 요, 요 녀석, 요 녀석의 길이를, 어, 여기 이제 M이라는 단어가 안 나와 있지? 이거 M이라고 하자. 그러면은 얘는 몇 대 몇이다? A 대 오는 M 대 요 빨간 거. 아까 얼마 나왔지? 여기, 여기. 오분의 삼십칠 나왔잖아요. 오분의 삼십칠이다 하고 요 M을 나타내면은 M은 얼마가 나오느냐? M은 어떻게 되느냐? 이십오분의 삼십칠 에이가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사다리꼴의 높이가 이 보라색을 말하는 건데, 요 빨간색에다가 요 파란색을 뺀 거, 빨간색에다가 요 파란색을 뺀 값, 즉 얼마? 요 녀석의 값은 얼마라고 말할 수 있어요? 요 사다리꼴의 넓이, 이거, 이거 사널이라고 하자. 사, 사높, 사높. 사다리의 높이는 그래서 얼마이다? 빨간색에다가 오분의 삼십칠에다가 얼마를 뺀 값? 요거 파란 거 M값, 요 녀석 이십오분의 삼십칠 에이를 뺀 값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맞죠? 자, 사다리꼴의 높이는 이제 구했고요. 아, 옛말에 이런 말 있죠? 머리를 안 쓰면 몸이 고생한다고. 아, 선생님이 아까 전에 적었던 거를 지금 다시 또 그려야 되는 아주 불미스러운 일이 생겼습니다. 이거 흰 건 뭐야? 뭐지? 어, 오케이, 사라졌어. 아까 전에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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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비에이 선분 비에이 그렸죠? 비에이 그렸는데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. 어떻게 그리냐? 요렇게 딱 그려서, 자, 요 점이 얼마?
요 점이 B고요. 그 다음에 요 점이 S고요. 요 점이 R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점이 A라고 합시다. 그때 요 평행사변형이니까 요 녀석의 길이도 A라고 할 수 있고요. 요 녀석의 길이도 A라고 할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요 녀석의 길이는 얼마인지 모르니까 얘를 B라고 합시다. 요거는 그러면은 C라고 할 수 있고요. 요 녀석도 얼마라고 할 수 있다? C라고 할 수 있잖아요. 맞죠? 자, 자, 요 녀석, 잠깐만, 이거 지울게. 이거 필요 없네. 어, 또 몸이 고생하네. 자, 어떤 걸 알 수가 있느냐? 자, 요 비알의 길이는 A라고 할 수 있어요. 비알의 길이. 그 비알의 길이가 A인데, 이거 안 적을게. 그냥 말로 할게요. 요 비알의 길이가 A니까 A 플러스, 그 다음에 알에이. 알에이는요, A라는 녀석에다가 B를 뺀 거죠. 그래서 A 빼기 B, 이 녀석이 얼마이다? 바로 오다. 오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. 맞죠? 그렇기 때문에 이에이 마이너스 비는 오이니까 B는 얼마이다? B는 이에이 마이너스 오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사다리꼴의 아랫변의 길이도 구했고 높이도 구했고 윗변의 길이도 구했습니다. 윗변의 길이가 얼마 나왔다? 이에이 이에이 마이너스 오. 얘가 이에이 마이너스 오다. 여기까지 다 구했어요. 이제 게임 끝났죠? 그러니까 사다리꼴의 넓이는 아랫변 더하기 윗변 갈로 닫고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아랫변이 얼마다? A. 그래서 A 플러스 그 다음에 윗변 얼마? 이에이 마이너스 오 요 녀석에다가 곱하기 높이, 이거 적기 귀찮으니까 그냥 사높 할게요. 여기다가 사높, 음? 사다리꼴의 높이를 곱한 다음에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은 A에 대한 아주 더러운 식이 나올 겁니다. A에 대한 더러운 식이 나오는데 그거는 여러분이 몫이죠. 그래서 해서 나오는 녀석이 아주 더럽게 나오는데 어떻게 나오느냐, 이분의 일, 그 다음에 중괄호 하고, 음, 왜 이래 지저분해? 자, 이거 잠깐만요. 어, 선생님이 <laughs> 이거를 좀 하다가 말다 하다 말다 중간에 산수 부분을 스탑 스탑 하다 보니까 어디서 스탑 했는지 선생님이 기억이 가물한데, 중요한 거 요 이에이 마이너스 오 나오는 거는 나왔을 거라고 믿고 싶어요. 이거, 이거 나오는 거 이해되죠? 다시 설명해야 되나? 음, 요 길이가 오인데 요 길이 A, 그 다음에 요 길이를 B라고 하면은, 이거 간단하게 할게요. 요 길이를 B라고 하면은 A에다가 더하기 요 길이도 똑같이 A잖아요. 맞죠? 이 길이 A, 요 길이 같고요. 그 다음에 요 길이 같으니까. 그러니까 A 더하기 A 더하기 요 길이에다가 B를 뺀 값이 얼마? A에다가 빼기 B 한 값이 얼마다? 바로 오다. 그렇기 때문에 B는 얼마다? 이 에이 마이너스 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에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오는 거고, 자, 그래서 이거 지우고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모든 녀석이 이제 요소가 다 나왔어요. 바로 사다리꼴의 넓이는요, 어떻게 구하느냐? 아랫변 오 에이 더하기 윗변 이 에이 마이너스 오에다가 곱하기, 이거 적기 귀찮아. 그냥 사높 할게요. 사높 사다리꼴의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정리하는 건 여러분의 몫이지만 선생님이 간단하게 이거를 정리를 하면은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어떻게 되느냐? A, 아니, A가 아니라 삼 에이 마이너스 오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얼마가 나오냐면은 음, 굉장히 더럽게 나오죠. 요, 요거, 요거, 요 녀석이야. 요 녀석. 뭐 이거 뭐 한 것도 없네. 이거 그냥 더하면은 삼이고 마이너스 오, 이분의 일 앞으로 당기고 사다리꼴의 높이 이거 얼마? 오분의 삼십칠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삼십칠 에이. 뭐 하나도 뭐 산수 한 것도 없습니다. 그냥 요거 A 더하기 이에 한 거 삼 에이 요거 한 거밖에 없어요. 그러면은 이제 이 녀석을 다 전개를 해갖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완전 제곱식으로 알, 알죠? x 마이너스 뿅 꼴의 제곱 더하기 뿅의 제곱, 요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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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제곱 안, 안 해도 되지만은. 그래서 x가 뿅일 때 최대값 얘를 갖는다. 이거 만들기 굉장히 더럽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정신적으로 그렇게 푸는 것보다 선생님이 이런 요소의 문제는 어떻게 푼다. 얘가 몇 차? A에 대한 이 차 함수잖아요. A에 대한 이 차 함수니까 얘를 그제 그리면은 어떻게 요렇게럼, 응? 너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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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직 쓰는 걸 해야지. 선물 그려. 요렇게 그리고요. 그 다음에 너 지우고. 요 녀석이 아래로 볼록입니다. 요 녀석이 아래로 볼록이고요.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이기 때문에, 음수이기 때문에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왜 점선으로 그랬어요? 법력이 정해져 있잖아요. 이분의 오에서 오 사이. 근데 사실 이거는 그렇게 이 문제를 푸는데 크게 역할을 할 수도 있지만은 하는 거 거의 못 봤어. 그래서 얘가 얼마다? 아, 얘 제로로 만드는 값이 삼분의 오고요. 이 녀석 제로로 만드는 값이 오다. A 값 말이야. 그래서 얘가 삼분의 오고 얘가 오이므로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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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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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축의 방정식의 요 x의 값은 어떻게 되는가? 요 녀석과 요 녀석 값의 중앙값이죠. 그래서 이분의 오 플러스 삼분의 어, 왜 오 플러스야? 오 빼기지. 오 빼기 삼분의 큰일 났어. 점점 바보가 되어가는 것 같아. 이거 두 개 더해야지. 더하고 삼분의 오. 요거 계산하면은 어떻게 되는가? 얘가 바로 삼분의 십이 나옵니다. 삼분의 십 맞죠? 삼분의 십이 나와요. 이거 계산해보세요. 그래서 요 주어진 준식의 A 대신에 얼마를 집어넣고 삼분의 십을 집어넣으면은, 응? 최대값의 정점. 아, 잠깐만. 이거, 이거 안 했네. 이분의 오가, 이분의 오가 삼분의 오보다 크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이분의 오가 있다라고 하고요. 오보다 작으니까 여기 빈점. 그래서 따다다다다닥 어떻게 여기 빈점에서 이게 쭉 이렇게 실선으로 그려지는 요 그래프에서 최대값은 정점, 즉 A 값이 얼마일 적에 삼분의 십일 적입니다. 그래서 A 대신에 삼분의 십을 집어넣으면은 A 대신에 삼분의 십을 집어넣고 이걸 정리를 하면은 이거를 에프엑스라고, 아, 에프엑스 아니라 에프에이지. 에프에이라고 하면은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최대값은 F 얼마다? 삼분의 십이다. 이거 산수는 여러분의 몫. 그래서 이것을 하면은 얘는 얼마이다? 얘의 값은 얼마? 이제 기약분수를 약분 다 하고 나타내면은 육분의 삼십칠이 나옵니다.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요 P 더하기 Q의 값은 얼마다? 따라서 정답은 사십삼이다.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뭐, 산수하는 거 과감하게 생략했어요. 왜냐면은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그래서 생략했고요. 어, 좀 빠른 시간 안에 풀이를 빨리 완료시키고자 산수는 과감하게 생략했으니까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, 이게 무슨 뜻인지 알죠? 네, 수고 많았고요. 수요일날 모의고사 모두 화이팅! 다음 시간에 봐요.